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어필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동의를 이끌어내는 법에 대한 지문을 같이 해석을 해보고 영어 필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문은 수능 모의고사 난이도의 지문입니다. 그래서 중고등학생들 그리고 성인들까지도 영어 필사를 하실 수 있는 무난한 난이도의 지문입니다. 자, 그럼 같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In an experiment, 한 실험에서요. 한 사회심리학자, 어디에? Harvard University의 한 심리학자가 반복적으로 다가갔습니다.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이요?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뭐를? 복사기를 사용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다시 한 실험에서 하버드 대학의 한 사회심리학자는 반복적으로 다가갔습니다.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뒤에 있는 waiting 이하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Copy machine. 복사기를 사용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첫 번째 파트, 그러니까 실험의 전반부에서 그녀는 물었습니다. 다음의 질문을 물었습니다. 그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물었겠죠. 실험자가. 실례합니다. 저는 5장의 페이지가 있어요. 제가 복사기를 좀 사용해도 될까요? 자, 응답. 어떤 응답? 이 요청에 대한 응답은 대략적으로 60%의 사람들이 동의했습니다. 뭐를 동의했는데요? Let은 사역동사로 뭐뭐 하게 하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녀가 복사기를 사용하게 하는 것을 동의했습니다. In the second part니까 실험의 두 번째 파트, 그러니까 실험의 후반부에서는 그녀는 바꿨습니다. 그녀의 질문을 slightly, 약간. 뭐라고 말하면서? 실례합니다. 저는 5장의 페이지가 있어요. 제가 복사기를 좀 사용해도 될까요? 이까지는 똑같죠. 이전 첫 번째 실험에서 물었던 질문 내용이랑 똑같아요. 근데 뒤에가 다르네요. 왜냐하면 제가 복사를 좀 해야 하기 때문에요. 제가 복사를 좀 해야 하기 때문에 복사기를 좀 사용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놀랍게도 이것은 resulted가 동사입니다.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다라는 뜻이죠. 이것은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냐면 affirmative, 긍정적인 응답, 93%의 긍정적인 응답을 가져왔어요. Over the time, 그 당시에. 실례합니다. 전 5장의 페이지가 있는데 제가 복사기를 사용해도 될까요? 라고만 말했을 때는 60%의 사람들이 이걸 동의했죠. 근데 왜냐하면 제가 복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요 라는 말을 붙인 질문에서는 놀랍게도 93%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대요. 자, 왜 그런지 볼게요. 그래서 자, 무엇이 caused, 일으켰을까요? 이러한 변화를. The bottom line is that 요것은요. 요컨대 뭐뭐이다. 결국은 that 이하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요컨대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뭐를? 이유를 가지는 것을 좋아해요. 어떤 이유?
정당화할 이유, 그 결정을 정당화할 이유를 가지는 걸 좋아해요. 어떤 결정? They make가 뒤에서 decisions를 꾸며줍니다. 그들이 만든 결정을 정당화하기 위한 이유를 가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왜냐하면 제가 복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요 라는 말이 사실은 제공하지는 않을지라도, 뭐를, 어떠한 새로운 정보를 제공하지는 않을지라도 그것은 충분했습니다. 뭐하기? initiate, 일으키기에 충분했어요. 뭐를? 긍정적인 반응을. 누구에게? 다수에게. 뭐의 다수인데? 실험 대상자들의 다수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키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어떠한 새로운 정보를 주지 않을지라도. 이런 말이죠. 네. 여러분, 해석이 어려우시면 다시 한번 듣고 해석을 해보시고요. 이 지문도 꽤 흥미로운 내용이죠. 대화 방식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뭔가를 요청을 할 때는 내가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대화 방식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연구네요. 네, 재미있죠? 전 되게 흥미있게 읽은 지문이거든요. 여러분들도 다시 해석해 보시고 영어 필사하시는 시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